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한화엔진, 상승 확률은 80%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거래량 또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는 시장에서의 매수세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지지선은 27,000원과 28,950원에 설정되어 있으며 저항선은 31,850원과 32,500원으로 나타납니다. MACD 지표는 지속적으로 매수 신호를 나타내고 있으며 상승 추세가 명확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RSI 또한 과매수 구역을 벗어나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나 볼린저 밴드의 상단 밴드에 가까워지면서 가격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점은 유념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매수 신호가 지배적인 가운데 과매수 상태로 인한 조정 가능성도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최근 실적 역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으며 ROE는 높은 수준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는 효율적인 자본 운용을 통해 기업가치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2024년 예상 실적 또한 매출과 이익 모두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2026년 이후에도 안정적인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PER과 PBR 등 배수 지표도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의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펀더멘탈 측면에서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이 모두 강화되고 있으며 투자 매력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탈을 종합적으로 요약하면 매수 우위가 확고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가격 조정이 우려될 수 있는 포인트이지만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전반적인 긍정 신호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상승이 예상됩니다. 향후 조정 시 기회를 엿볼 만한 상황이기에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한화엔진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